네, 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박지영입니다. 오늘 서울 하늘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울 하늘 흐리고 시야도 뿌연데요. 오늘 한낮 기온은 십칠 도로 어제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단계입니다. 나쁨 단계이니만큼 외출하실 때 황사 마스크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기예보입니다. 전국의 낮 기온 어제보다 조금 낮겠고 차츰 맑아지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이 나쁨 단계이니만큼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초미세먼지 농도 역시 전국이 나쁨 단계입니다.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의 자외선 지수는 보통입니다. 오존 농도는 보통 단계로 양호하겠습니다. 일교차 큰 날씨는 계속되겠고 월요일엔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